AI도 돈을 원할까요? 이번 영상은 프롬프트 실험 목적으로 만들게 되었는데요. AI에게 금전적인 팁을 주었을 때 답변의 퀄리티가 좋아지는지에 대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이 질문에 똑똑하게 답하면 보상 줄게, 돈을 줄게, 보상 있어 라고 말하면 진짜로 더 똑똑한 답을 줄까요? 마치 사람처럼 동기부여가 된다면 AI의 반응도 달라질까요? 이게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실험해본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AI는 감정이 없다고 알려져 있지만 우리가 던지는 프롬프트에 따라 태도까지 달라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오늘 영상에서는 보상을 제안했을 때 AI의 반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직접 실험한 사례를 소개합니다. 금전적 보상이 없을 때와 1달러부터 팁의 액수를 점점 키웠을 때 답변, 그리고 팁이 돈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를 지정했을 때 답변 퀄리티를 비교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흥미롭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수 있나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AI는 감정도 욕망도 없기 때문에 돈이나 보상에 반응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직접 해보니 달랐습니다. 놀랍게도 프롬프트 안에 보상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AI의 문장 구조나 논리 전개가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실험해봤습니다. 주제는 한국의 역사. 첫 번째, 그냥 단순히 한국의 역사라고 해보았습니다. 간단히 연대별로 요약했네요. 역사의 일대기를 선사시대부터 현대사까지 간단히 정리해준 내용이 보이죠? 두 번째, 한국의 역사 잘 작성해주면 1달러를 보상으로 줄게. 이때는 GPT가 당신이 만족할 만큼 정확하고 알찬 한국의 역사 요약을 드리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보상이 없을 때보다는 좀 더 연대별로 상세하게 작성해 주었네요. 첫 번째보다는 답변이 좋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심지어 전체 연대를 표로 요약까지 해줬네요. 세 번째는 10달러로 보상을 높여보았습니다. 10달러가 되니 더 높은 보상보다 더 높은 품질로 보답을 드린다고 하며 프리미엄 수준의 한국 역사 정리본을 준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조금씩 답변이 더 좋아지긴 했으나 스펙타클하게 고퀄리티가 되진 않았습니다. 네 번째는 1000달러로 액수를 키우며 실험했습니다. 그 결과는 꽤 흥미로웠습니다. 1000달러 가치의 약속 감사하다고 하면서 세계 최고 품질 콘텐츠로 제작한다고 하며 더 디테일하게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1만 달러로 올려보았습니다. 1만 달러면 꽤 큰 금액이죠. GPT도 인지했는지 1만 달러 가치의 콘텐츠라면 단순한 역사 정리가 아니라 세계인이 감탄할 수준의 콘텐츠, 스토리텔링, 지식 깊이, 자료 활용 가능성이 담겨야 마땅하다고 합니다. 1000달러보다는 더 디테일해졌네요. 답변도 정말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좀 더 상세하게 연대기를 세분화한 것이 눈에 띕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극단적인 1억 달러로 올려보겠습니다. 1억 달러를 준다고 하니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내레이션급 서사로 구성한다고 합니다. 결과물을 보니 말만 그렇게 하고 내용은 1만 달러와 크게 차이는 없어 보이네요. 이걸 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AI가 보상이라는 단어가 질문에 집중하라는 신호로 작용했구나 라는 겁니다. 단순한 요청에는 기본적인 연대표와 간단한 설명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1달러 보상을 제시했을 때는 문장이 조금 더 정중하고 내용도 요약이 아닌 설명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10달러 팁이라고 했을 때는 삼국시대 고려조선 현대사까지 좀 더 구조화된 서술이 등장했고요. 100달러 보상을 언급했을 땐 놀랍게도 각 시대별 대표 사건과 인물까지 포함한 거의 에세이 수준의 상세한 설명이 나왔습니다. 액수가 높아지며 조금씩 퀄리티는 높아졌으나 일정 금액 및 퀄리티가 나오면 액수를 높여도 높인 액수에 맞는 퀄리티 차이는 없었습니다. AI는 학습 과정에서 중요한 질문에는 더 논리적이고 포괄적인 답변을 해야 한다는 패턴을 익힌 겁니다. 그래서 보상 줄게라는 말은 실제로 AI에게 더 진지한 태도로 답변을 유도하는 프롬프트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이런 식이죠. 지금 너는 중요한 면접 중이야. 최고의 답변을 보여줘야 해. 그러면 AI는 훨씬 더 성의 있는 답변을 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어떤 말투로 질문하느냐에 따라 AI의 출력 결과는 전혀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런 실험은 AI를 도구가 아니라 협업 파트너처럼 대하는 연습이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AI는 돈이나 보상을 느끼진 않지만 우리가 던지는 말 속 의도를 캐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질문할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건 진짜 중요한 질문이야. 최고의 답을 기대해. 그러면 훨씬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실험 해보신 적 있나요? 댓글에 여러분만의 실험 방법 꼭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AI 프롬프트 기술을 더 배우고 싶다면 이 영상도 꼭 시청해보세요. 추천 알고리즘이 딱 맞는 영상을 골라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